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필옵틱스가 최근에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현재 45,000원 직전 고점 라인대에서부터 주가에 대한 조정을 조금 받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이 조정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요. 결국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재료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인 만큼 다시 한번 수급들이 들어오며 주가에 대한 반등이 올해 2월 만들어두었던 53,000원에 대한 돌파까지 충분히 이어질 수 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때까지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당연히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건 첫 번째로 이 재료입니다. 결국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이 매수세라고 보셔야 되고요. 결국에 이 매수세가 다시 한번 들어오기 위해선 재료가 유지가 되고 있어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결국 재료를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본적으로 주식을 하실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재료에 대한 유지, 이걸 보셔야 되고, 재료가 있다면 결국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그때부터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주가가 반등을 하게 되었을 때 매물들이 많은 구간들, 즉 눌림을 받을 수 있는 단기적인 저항 라인을 알고 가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단기적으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주가가 눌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매수세가 들어오며 바닥을 만든 뒤에 반등이 시작될 수 있는 구간 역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겠죠. 즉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필옵틱스에 대해서 재료와 함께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다면 반등을 하는 동안 지금처럼 이런 조정을 받을 수 있는 매물대, 그리고 이렇게 조정을 받게 되었을 때 지지를 받을 수 있는 저점이 어디인지까지 제가 지금부터 모두 이야기 드릴 테니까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결론부터 이야기 드리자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유리기판이 상용화가 됨에 따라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재료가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전 고점 현재 53,500원 역시 뚫어줄 수밖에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우선 이 재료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알고 가셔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현재 필옵틱스 글로벌 고객사의 TGV 장비에 대한 공급 계약 체결이 되었다고 하죠. 현재 이 TGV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유리기판에 대한 검사 장비이고 현재 글로벌 고객사 비밀 계약이 체결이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기업 이름과 함께 공급 금액이 얼마나 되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글로벌 top 고객사라고 확인이 되고 있는 상태이고요. 단순히 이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필옵틱스 유리기판에 있어서 상용화에 가장 문제가 되었던 지금 이 싱귤레이션 장비에 대한 글로벌적으로 첫 출하까지 성공을 했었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적으로 유리기판에 대한 상용화 핵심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단순히 국내에 대한 수혜가 아닌 글로벌적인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국내에 한정된 게 아닌 글로벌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고, 앞으로 이 유리기판에 대한 중요도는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짐에 따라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는, 다가올 수밖에 없는 확정적인 미래 재료라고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이 유리기판, 결국에 이 AI 성능에 대한 중요도 때문에 상용화가 될 수밖에 없긴 하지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아직까지 상용화에 대한 시간이 조금 걸린다는 단점이 있는 상태이죠. 하지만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단점이라고 생각할 필요가 없는 게, 결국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 이후 조정이 나오게 되었을 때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든다고 보셔야 됩니다. 작년 2024년 강한 수급들과 함께 주가가 이 8,000원 가격에서부터 35,000원까지 4배가 넘는 급등을 한 이후 주가에 대한 눌림, 조정을 크게 받았지만 바닥을 만든 뒤에 현재 이 동일한 재료, 유리기판을 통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이 다시 한번 나와주고 있는 상태이죠. 2024년 작년 초 역시 마찬가지로 유리기판에 대한 상용화 기대감이 높아짐에 따라 수급들이 몰리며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었지만 상용화 일정이 시간이 조금 남아있는 상태인 만큼 차익 매물들이 나오고 실망 매물들과 함께 주가에 대한 저점을 만든 뒤에 올해 다시 한번 이 유리기판에 대한 중요도가 부각을 받았기 때문에 수급들이 들어오면서 주가에 대한 고점을 만들어 두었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유리기판에 대한 상용화 일정 같은 경우에는 현재 2028년까지 예측이 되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금이 2028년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태이죠. 즉, 유리기판에 대한 상용화는 점점 더 빨라질 수밖에 없는 상태이고 최대가 3년이 안 걸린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로벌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필옵틱스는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고, 상용화 일정이 다가옴에 따라 어쩌면 실적과는 무관하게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테마성 역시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이 수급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되고요. 현재 이 삼성과 함께 AMD 그리고 이 인텔까지, 엔비디아 역시 마찬가지로 유리기판에 대한 적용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때까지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결국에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재료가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인 만큼 반등을 했을 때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들, 이렇게 이 눌림이 발생할 수 있는 구간들과 다시 한번 저점, 바닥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이 어딘지, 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할지를 준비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45,000원, 직전 고점이었던 53,500원을 찍은 뒤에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을 때 지지와 함께 하락 이후 주가에 대한 반등을 했을 때 역시 저항을 받고 주가에 대한 조정이 이어졌던 구간이죠. 이렇게 이 지지와 저항을 반복해서 받았던 구간이라면 당연히 45,000원 가격에 현재 매수세와 매도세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었기 때문에 물려있는 물량들 역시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주가가 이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했을 때 이 당시에 물려있었던 물량들이 매도세로 나올 수밖에 없고 조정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렇게 매물들이 많은 구간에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수급들에 대한 다시 한번 매수세가 이어지는지 거래량이 느는지를 보셔야 되고요. 현재 여러분들이 차트를 자세하게 보시게 된다면 최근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할 때 거래량이 늘면서 주가에 대한 상승 이후 윗꼬리를 단 뒤에 현재 거래량이 줄고 조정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45,000원 고점을 찍은 뒤에 악재와 함께 주가에 대한 하락을 하는 게 아닌 물려있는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 속에서 매도세가 강해졌기 때문에 수급에 의한 조정이 나오고 있다고 보셔야 되고, 다시 한번 반등을 이어가기 위해 결국에 물려있는 매물들을 소화하며 주가가 반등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래량이 느는 게 필수라고 보셔야 됩니다. 즉, 앞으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다시 한번 이 45,000원을 뚫어주기 위해선 이 거래량이 다시 한번 늘어주었을 때 그때가 이 45,000원을 뚫어준 이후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지는 순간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그렇다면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무작정 홀딩을 하고만 있을 수는 없겠죠. 현재 주가에 대한 조정이 나오고 있을 때 여러분들이 분할 매도 이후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매수세가 들어왔을 때 분할 매도를 했던 만큼 바닥에서부터 모아간다면 추가적인 수익 역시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셔야 됩니다. 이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게 바로 이 매수 체결량과 매도 체결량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앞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줄어있는 상태에서 매수 체결량이 매도 체결량보다 작을 경우 주가가 이 조정이 나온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비중을 줄인 뒤에 현재 이 37,500원 저항을 받았던 구간을 결국에 이 뚫고 올라온 만큼 다시 한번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올 수 있는 자리라고 보셔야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게 되었을 때 이렇게 이 매수 체결량이 적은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면 비중을 줄인 뒤에 37,500원 부근에서부터 다시 한번 이 매수 체결량이 많아지게 되었을 때 매도를 했던 만큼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눌림목 타점이라고 보셔야 되고요. 현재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 역시 지금 이 주가에 대한 조정을 받고 있을 때 아니면 상승을 하고 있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아닌 이렇게 이 지지라인까지 와서 매수 체결량이 들어오며 바닥을 찍어 주었을 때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특히 45,000원 부근까지 올라와서 매도 체결량이 늘어나게 된다면 비중을 줄인 뒤에 다시 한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부터 매수 체결량이 늘어났을 때 저점 매수 이후 45,000원 가격대에서부터 거래량이 늘고 매수 체결량이 많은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면 홀딩을 유지하며 신고가를 노려볼 수 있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필옵틱스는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의 수익 극대화가 가능하다고 보셔야 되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800분이 넘게 계시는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필옵틱스 매도를 하셔야 되는 구간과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까지 놓치시지 않도록 모두 이야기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 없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필옵틱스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 소통방에 대한 초대를 바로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소통방에서 여러분들이 필옵틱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 모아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들과 단타 종목들 역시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통방에서 100% 무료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카카오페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날짜 6월 17일 이번 주 화요일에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현재 이 카카오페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6월 17일 주가에 대한 음봉을 만들었을 때 눌림목 저점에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할 수 있도록 이야기를 드렸기 때문에 58,000원의 매수 이후 현재의 목표가였던 85,000원까지 아직까지 도달하지 못한 상태이긴 하지만 어제였던 금요일 상한가를 가주면서 주가에 대한 반등이 이어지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이 필옵틱스와 함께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점에서 모아갈 수 있는 스윙 종목들과 단타 종목들, 그리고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해 두었던 이번 히든 종목 역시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히든 종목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현재 하락 추세를 끝내고 바닥에서부터 대량의 매집과 함께 저점을 만든 뒤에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죠. 이렇게 이 대량의 매수세와 함께 횡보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저점을 만들고 있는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걱정은 없다고 보셔야 되고, 단순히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매집이 일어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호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강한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여기 보시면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집과 함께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주가가 이 바닥까지 내려온 상태에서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 그리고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는 전형적인 매집 패턴을 그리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현재 이 저점 바닥에서부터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 보셔야 되고요. 단순히 바닥을 만들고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적으로 매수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실적을 보시게 된다면 2022년 이후 매출에 대한 성장이 꾸준히 일어나고 있다는 게 보실 겁니다. 그리고 올해 역시 현재 역대 최대 매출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높은 상태일 뿐만 아니라 이렇게 이 매출에 대한 성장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매출에서 비용들을 모두 제외한 실제로 벌어들이고 있는 금액 역시 꾸준히 증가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비율, 유보율 자체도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태이고요. 현재 유보율이 5만 퍼센트를 넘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번에 이 무상증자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현재 이 바닥에서부터 꾸준한 매집과 함께 기관과 외국인의 매수, 그리고 이 개인들에 대한 물량들이 털리고 있는 만큼 저점에서부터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상태라고 보셔야 되고, 앞으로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을 만들어낼 수밖에 없는 실적에 대한 상승과 함께 유보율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무상증자라는 강한 재료에 대한 기대감까지 높은 상태인 만큼 본격적으로 주가가 반등을 해주게 되었을 때 강한 대세 상승을 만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이 매집과 함께 저점을 만든 뒤에 주가에 대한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강한 재료까지 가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저점 바닥에서 횡보를 하는 동안 어디서 매수를 하는지 굉장히 중요하게 보셔야 됩니다. 반등을 해줄 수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디서 매수를 했냐에 따라 여러분들 수익률 자체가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 이 횡보 구간 안에서도 여러분들이 최저점 바닥에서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보셔야 되고요. 이렇게 이 주가에 대한 반등이 나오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전고점이었던 2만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만큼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횡보 구간, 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은 어디인지와 함께 반등을 해주게 되었을 때 앞으로 이 2만원 1차 목표가까지의 대응, 제가 여러분들에게 현재 이 채널에 대한 활성화를 위해서 100% 무료로 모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실적이라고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이 히든 종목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